네, 오늘은 우리 공부하는 와이프 점심을 위해서 감자 부침개를 만들 거예요. 여기 이렇게 감자. 고추 4개 이거. 예, 무농약 무비료 고추. 약간 매운내가 나요. 예, 여기 조금 싱거워요. 우리 딸이 나오네요. 우리 딸 이리 와봐. 아빠한테 와봐. 아빠한테 와. 얼른. 엄마 공부하잖아. 이리 와. 안 오네. 다이를 위해서 내가 아빠 맛있는 거 만드는데. <laughs> 우리 예쁜 딸. 우리 딸. 다혜, 저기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우디카.
사우디카.
사우디카. 저 문 닫고 와. 엄마 방 문 닫고. 공부하니까 문 닫고 오세요. 빨리. 아차. 문 닫고요.
네.
아빠 이거 맛있는 거 해줄게.
맛있는 거?
어, 맛있는 거. 문 닫고 오세요. 문 닫고. 문 닫고 와요. 빨리.
네.
어? 문 닫고 와요. 예, 우리 다혜 예준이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넣지 않은 순수, 아무것도 넣은 게 아니죠. 밀가루 약간 넣었지만 순수 감자전을 만들 거예요.
자, 이렇습니다. 완전 순수. 네. 그리고 여기 있는 고추는 어디겠지? 요 고추는 조금 있다가 아이 거 한 두세 개 정도 굽고 나서 구울 거예요. 지글지글지글지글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빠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그냥 타요. 쉬어.
안 돌아가.
어?
안 돌아가잖아.
돌아가는데.
아, 돌아가.
돌아가잖아.
아, 이거.
안 돼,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들어갔어요. 됐어요?
네. 아빠, 안아줘요.
음? 안아줘요?
네.
지금 아빠가 요리하잖아. 요리하는데 어떻게 안아줘요?
아빠가 요리 같아.
요리사 같아?
요리사 같아.
요리사 모자 이렇게 쓰는 거지. 모자 이렇게 모자 쓰고 하는 게 딱 요리사지.
아빠.
맛있는 거 구워줄게. 조금 기다려.
네. 아빠. <laughs> 아빠, 이게 뭐야? 이게 무서워요.
무서워요?
응.
무서워? 빨간
도깨비 같아, 도깨비.
도깨비 같아?
응.
그림이? <laughs> 도깨비 같아?
응.
다혜 왜 앉아? 아야, 아야. 다혜 왜 앉아? 가자.
싫은데.
싫어? 잠깐 내려오세요. 조금, 오, 잠깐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싫어.
이거, 아빠 이거 만져. 안 그러면 타요.
타요?
자, 내려와요.
타?
다, 그렇지.
타요?
응. 다혜 몇 살?
4살.
4살. <laughs>
내진이 3살.
예준이 3살, 동생 예준이 3살.
갈색, 달걀 여시장인데?
다혜 욕심쟁이야?
타요 세개 여시장. 작은 날고.
<laughs> 다혜 욕심쟁이. <laughs>
아닌데?
다혜 아니야? 욕심쟁이 아니야? 그러면,
4살인 거예요.
어?
네. 4살은, 네?
4살.
네?
4살?
4살?
자, 이렇게 아이들을 위한 거 먼저 만들었습니다. 짠!
슈퍼 파워!
네, 아이들을 위한 거예요. 이제 어른을 위한 거 있습니다.
바다로 갑니다. 이거 바다.
짠! 네, 이거 우리 레벨 3 공부하는 와이프한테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도와줘도 돼?
네.
그래, 알았어.
밝은 노래 누나.
다의 누나야?
응.
자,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우리 이렇게
아빠 나 봄이.
짠.
아니 안 필요.
예,
근데 다 공부해보세요.
마지막 판
네.
구워지고 있어. 이제 불을 꺼도 되겠죠, 그죠? 네. 자, 다예, 예준? 아니, 예준이 자니까 우리 다예. 이리 와, 먹.
아빠랑 같이 다 먹어. 이거 예준이 거야.
아빠랑 같이 먹어. 예준이 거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맛있게 먹어요. 자, 네.
맛 여기 이거
포크에서.
세모.
세모?
이거 세모야. 세모.
세모?
아빠 거야.
아빠 거 먹어?
응.
아빠 거는 이거 매운 고추 들었어요. 배, 고추.
아빠 먹어.
알라면?
응.
<laughs> 조금 매콤. 매워요.
이건 매워? 아빠는 안 매워?
어른은 안 매워.
하나 안 매운데.
아빠 엄마 때문에 안 매워. 다혜 예준이는 아직 누나 다혜 예준이는 매워요.
안 매운데?
이봐, 고추 많이 들었어.
응.
위험한.
아빠가 먹어.
<laughs>
아빠는 매워.
아빠 거 매워.
다는 안 매운데. 아, 안 돼.
안 돼?
아빠 거 여기도.
아빠 먹으면 안 돼?
이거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닌데 그건 네모.
이거 네모?
동그라미 없어. 아빠가 동그라미 안 만들었는데. 이거는 예준이 거.
이것도 세모야.
그것도 세모야.
안녕.
<laughs> 안녕. 맛있다.
아빠 여기 놔줘야지.
여기 놔두라고?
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빨리 먹어요.
안녕. 안녕. 아이고, 뭐야.
응, 좋아. 응?
아빠 연필 진짜 먹.
저번에 또 씻으러 가는 거야?
어.
어이구, 참네, 깔끔쟁이. 네, 여러분, 맛있게 감자전 해 드세요. 바이바이. 아이고, 키가 작아서.